이번 시간에는 의류기사를 대비하여 봉제과학 과목의 필기, 필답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저는 지금 몇 년째 의료기사를 보고 있는데요. 사실 필기, 필답 시험을 대비해서 시간을 쓰기는 했지만 공부를 하려고 하지는 않았고 그냥 기출문제를 외우려고만 했어요. 어차피 자격시험 문제가 거기서 거기라는 생각이 있었거든요. 사실 제 말도 맞긴 합니다만 이렇게 외우기만 하면 계산식 문제는 그냥 포기하고 넘어가게 되더라고요. 계산식 문제가 패턴은 똑같은데 숫자만 바꿔서 나옵니다. 그래서 필기 공부를 확실히 해놓으면 이게 필답까지 이어지기 때문에 공부를 해놓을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해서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자, 봉제과학 피치타임 쪽 문제를 2018년, 19년 필기 그리고 필답 기출 문제를 확실히 짚고 넘어가 보고자 합니다. 저도 모르는 문제가 있는데요. 아시는 분들은 저를 좀 도와주시길 바랄게요. 순수 가공 시간을 basic pitch time이라고 하는데요. 순수 가공 시간이란 여유 시간을 가산하지 않은 시간, 즉 짚고, 박고, 놓기를 합한 시간으로 직접 생산에 기여하고 있는 시간이고요. 여기서 여유 시간이란 작업 도중에 발생하는 실끊어짐, 고장, 실바꾸기, 작업물의 정리, 수선, 작업 협의에 대한 처리 시간 등을 얘기합니다. 표준 시간 SPT는 순수 가공 시간에 여유를 가산한 것입니다. 이 공식만 알고 있으면 문제 푸는데 크게 어렵지는 않으실 거예요. SPT를 구하는 문제가 많이 나왔었는데요. SPT는 표준 작업 시간이고요. SPT는 BPT 곱하기 1 플러스 여유율입니다. 결국에는 BPT에 여유율을 가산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1일 생산량은 SPT분의 하루 작업시간 혹은 뭐 하루 작업시간 나누기 SPT 이렇게 보셔도 돼요. 그리고 1인당 1일 생산량은 작업자 인원분의 1일 생산량도 되고요. 아니면 1매당 표준 총 가공시간분의 하루 작업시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2018년, 2019년 필기 문제에는요. 두 문제씩 나왔고요. 그리고 21년 필답에도 피치타임에 관한 서술형 문제가 나왔습니다. 그럼 2018년 필기 기출 문제부터 보도록 할게요. 1인당 1일 작업시간이 10시간, BPT는 60초, SPT가 80초일 때 1인당 1일 생산량은? 네, 1일 생산량을 구하는 공식은 SPT분의 하루 작업시간인데요. SPT가 80초고요. 하루 작업시간이 10시간이라고 그랬죠. 10시간을 초 단위로 바꾸면 10 곱하기 60 곱하기 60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36,000이 나오네요. 36,000 나누기 80은 450매가 됩니다.
네, 그리고 2018년에 나왔던 문제인데요. 솔직히 이 문제는 제가 맞았는데 모르겠습니다. 이 문제를 풀이하실 수 있는 분들은 제게 도움을 주시기를 바랄게요. 아마 찍어서 맞은 것 같은데요. 가동률이 80%라고 그래서 나름 40초랑 가까운 시간을 찍은 것 같아요. 가동률이 80%, BPT가 40초일 때 SPT는 쉬운 문제일 것 같은데 어쨌든 SPT를 구하려면 여유율을 알아야 되거든요. 근데 여유율이 안 나오고 가동률이 나왔어요. 여기서 정답이 50초라고 나오는데 역으로 계산을 해보면 여유율이 25%가 나와야 돼요. 근데 여유율을 구하는 공식을 모르겠습니다. 여유율을 구하는 공식이 내경법, 외경법 뭐 해서 이 표를 봐도 왜 25%가 나오는지 솔직히 잘 모르겠는데요. 아시는 분들은 답글을 달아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저도 알게 되면 따로 영상을 올려보도록 할게요. 네, 다음은 2019년 문제입니다. 기본 피치 타임이 50초, 여유율이 40%일 때 표준 피치 타임은 SPT를 구하는 문제고요. SPT는 BPT 곱하기 1 플러스 여유율 해서 50 곱하기 1.4는 70초 이렇게 계산을 하셔도 되고요. 아마 저는 BPT의 여유율을 가산하는 정도만 알아서 50초에 40%는 20초니까 50초 플러스 20초 이렇게 가산을 해서 맞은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계산을 하고 한 번 더 저처럼 검토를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혹시나 계산이 틀릴 수도 있으니까요. 네, 다음 문제입니다. 총 정미 가공 시간이 1760초인 블라우스 제품의 1일 생산량은 1일 생산량을 구하는 문제고요. 1일 생산량은 SPT분의 하루 작업 시간입니다. 여기서 SPT를 구해야 되는데요. SPT는 BPT 곱하기 1 플러스 여유율이죠. 그래서 SPT는 1760 곱하기 1 플러스 0.3 해서 2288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또 하루 작업 시간은 8시간이라고 했으니까 초 단위로 바꿔보면은 8 곱하기 60 곱하기 60. 네, 그럼 1일 생산량은 2288분의 28,800이 나오고요. 여기서 25를 곱하면 314.68이 나오네요. 그래서 315매 1번이 맞는 것 같아요. 다음은 21년 필답 문제인데요. 솔직히 이 문제는 제가 시험을 보고 지하철에서 바로 문제를 적어온 건데 제가 그때는 피치타임에 대한 정확한 개념이 없어서 이 모르는 문제라 문제가 정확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제가 기억하기로는 생산 목표량 계산법에서 피치타임의 정의와 종류에 대해서 서술하시오 이거였는데요. 피치에 대한 의미를 사전에서 찾아보니까 어떤 일을 되풀이하거나 일정한 간격으로 행하는 일의 속도나 횟수 또는 작업 능률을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작업 시간을 이야기하는 것 같고요. 피치 타임에는 basic pitch time과 standard pitch time이 있는데 basic pitch time은 순수 가공 시간으로 여유 시간을 가산하지 않은 시간, 즉 짚고 박고 놓기를 합한 시간으로 직접 생산에 기여하고 있는 시간이고 표준 피치 타임은 standard pitch time은 순수 가공 시간에 basic pitch time의 여유를 가산한 것이라고 적으면 될 것 같습니다.